저의 효능과 역할은 제가 해야 될 과제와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제 개인의 과제만이 아니라 현 시점에 대한민국이 이루어야 될 과제가 설정되어야 그 과제를 이루기 위한 저의 효능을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저는 일단 정치적으로는 현재 여전히 윤석열과 단절하지 못하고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는 극우정당화된 국민의힘을 정치적으로 한 번 더 심판해야 된다고 봅니다. 내란을 거치고 또 윤석열 파면을 거치고 난 뒤도 지금 그 국민의힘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정상 집단이 아니라고 봅니다. 여전히 자체 정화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특검을 통해서 국민의힘 안에 내란 관련자가 몇 명이 있는지는 특검의 수사의 영역이고, 전 정치인으로서 향후 내년 지방선거 총선을 통해서 국민의힘을 지금보다 반 이상 줄여야 된다. 저는 마음 같아서는 0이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현실적 힘관계를 생각했을 때 현재 세력, 의석을 현재 국민의힘의 의석수, 세력수를 반 이상 줄여야 된다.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.